대항전 가고 싶어요. 여러분들 보내주세요. Go! Go! Bye! 왜지? 왜 블루팀이 점수가 많은 거지? 이해를 할 수가 없네. 야, 이거 뱀파가 나 이거 끄댕이 잡아가는 거 진짜 너무 짜증난다. 그지? 애들아, 일을 해. 블루팀한테 지게 생겼어. 잡아. 우와, 와, 와. 왜? 왜 갑자기 이렇게 아픈 거야? 보스 잡으라고. 와, 쟤네 봐봐. 나 끄댕이 잡아가는 거 봐. 세상에. 이건 거의 납치 수준 아니야? 나이스. 잊었어. 빨간 팀 애들아, 일 좀 해. 어? 새끼도 아무것도 안 하고 거저 먹으려고. 이제 그거라도 깨 가서 얘들아. 어, 아, 졌다 이거. 아니, 빨간 팀 애들이 너무 너무 이거 그거 아니야? 너무 직무유기 아니야? 아무것도 안 하는데? 건방진 에미나이들. 이걸 왜 내가 져야 되는지를 모르겠다 진짜. 내가 다 이긴 건데. 하. 전투력 구십만 오졌, 오졌지? 오졌쥬? 때렸쥬? 오예. 아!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. 아, 왜 닝팔이야? 제발 애들아. 제발. 제발 살려줘. 죽일 수 있다는 걸 보여줘. 뭐 저한테 신업진 신업진 하시더니 그렇게 엄청 세고 그런 건 아니신가 봐요. 음. 와, 너무 아파. 오, 뭐, 왜 불 끄는 거야? 불 끄지 마. 무섭다고. 제발 죽는다. 쟤도. 쟤도 죽어. 쟤도 용은 아니야. 그치? 오예, 나이스. 개꿀. 별거 없는데? 뭐야? 얘들아, 이거 깨. 이거 깨. 빨리 깨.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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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 이 판은 승리로 가져가야 해요. 또 죽겠어요. 쟤는 피가 반피밖에 없다고요. 어, 엄청 잘 나, 잘 나가시는 줄 알았죠. 신화 뽑으셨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 판은 가져가겠습니다. 하셨나요? 잡아! 잡아! 그렇지! 이제 죽여! 이제 죽여! 얘들아, 빨리 가서 버프 다 깨! 빨리! 어, 불 꺼져! 불 꺼졌어! 죽여!
죽여! 또 껐어, 불. 불 또 껐어. 할 수 있어, 얘들아. 죽여! 요 깬다. 저 못 깨게, 못 깨게, 얘들아. 얘들아! 성물 깨, 성물. 저 다 깨면 우리 진다잉. 지휘가 안 되지만 내 말 들어주길 바래. 제발, 제발, 제발. 그렇, 어, 블루팀이 또 깼네. 야, 뺏어먹지 마. 얘들아. 안 돼. 질 수 없다. 이거 지면 안 된다. 진짜 지면 안 돼. 얘들아, 지면 안 돼. 이거 지면 말이 안 되는 거야. 질 수 없어. 다 죽여. 다 죽여. 제발, 제발, 제발 안 돼. 버프 먹혔잖아. 오예. 야! <laughs> 뭐 별거 없으시네요. 신화 뽑으셨다고 아까 제 오른손 손목을 가지러 오신다고 하셨던 그 난팅, 난닝팔 티비님. 뭐 더 많은 과금을 하고 그때 만나기를 때 그때 만나시죠. 아직 닝팔님하고 저하고는 전 이 정도만 과금해도 될 것 같네요. <laughs> 대항전 개꿀잼이죠? 구독과 좋아요.